자, 이번에 저희가 살펴볼 유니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죠, 나미 씨.
네, 바로 84OA 타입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타입인데요. 228실로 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선호도 높은 four bay 구조로 우수한 채광과 다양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일반 아파트 공용 면적 59제곱미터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빠졌고요.
네.
침실 3개, 그리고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 분양 승인 점이라는 점과 유니트 내부에는 옵션 항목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방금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뭐야?
지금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인기가 너무 많아서 2월에는 방문 예약이 이미 다 찼다고 합니다.
오.
여러분 3월에 예약을 미리 서둘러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3월에 여러분들은 같이 보시는 걸로 하시고 지금은 저희랑 라이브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네. 자, 어머머머, 오피스텔인데?
네. 역시 여기도 신발장 하부를 보시면요.
네.
자주 신는 신발들을 바로 꺼내서 신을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요. 신발 수납 역시 종류별로 다양하게 정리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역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빌트인 신발장 청소기가 있죠.
네. 오.
이걸로 이제 뭐 신발에 쌓인 모래나 먼지 이런 거 한 번에 청소했죠.
먼지, 그렇죠. 네.
왜냐면 거실에 있는 청소기 다시 들고 와서 여기서 청소를 하기엔 좀 번거롭기도 하고 세척도 또 따로 해야 되잖아요.
네.
얼마나 불편해요.
네.
근데 청소기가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렇죠. 먼지 같은 거 다 청소기로 한 번에 싹 하세요. 너무 좋고 지금 저희가 또 보여드리는 게 있어요.
또 있어요. 전신 거울.
그렇지.
여성분들은 이 전신 거울 하나쯤 있어줘야 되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네. 보통 이제 패피들이 패션 피플이죠. 이런 럭셔리 현관에서 이렇게 거울 보면서 오늘의 막 데일리를 언니 이렇게 해서 같은 거 사진 찍고 인별에 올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 이렇게 언니랑 같이 다 이렇게 찍을래. <laughs> 네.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사진을 부르는 그런 현관 구조입니다.
네, 지금 저기서 살고 싶다. 분양가가 궁금해요. 내 집, 내 집 하자. 청약한다이. 요런 댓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바로 채령 씨 뒤에요.
자, 네.
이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공간 되게 궁금한데요?
네, 문 열어주시겠어요?
제가 열어볼까요?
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겠어요? 갈까요? 어머!
네, 이렇게 현관 앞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부피 큰 물건들을 정리하시거나 뭐 운동기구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골프백을 놓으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아. 네. 주거용 오피스텔인데도 있을 건 다 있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또 위에 앞서 보셨죠? 현관 에어 샤워 시스템.
볼까요, 한번? 아!
네, 여기서 네, 맞습니다.
여기도 있네, 오피스텔인데도?
귀가시 흡착된 미세먼지를 현관에서 한 번에 제거할 수 있게 에어 샤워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또 여기 외부 먼지 유입 등을 차단하고 프라이빗한 주거 공간을 만들어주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옵션으로 만나보시거나 중문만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 네. 아니, 세상에 중문까지도 또 저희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옆,
네, 또 채령 씨 오른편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죠.
이거.
또 가스 및 전력 차단, 엘리베이터 콜 기능까지 한 번에 있는 일괄 소등 스위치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보세요. 엘리베이터 콜 버튼 딱 누르고 나서 전신 거울에서 나 옷 괜찮나? 이렇게 보시고 나서 <laughs> 엘리베이터 타러 나가면 딱이겠네요.
그렇죠. 엘리베이터 띠링 하면 딱 소리 들리잖아요. 그러면 바로 이제 그때 문 열고 나가면 돼요.
맞아, 맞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네, 최적의 이동 동선으로 사용자의 시선에서 설계하는 힐스테이트 역시 라이프스타일답게 준비했습니다.
네, 이번에 보실 공간은 공용 욕실인데요. 저를 따라오시죠.
네. 자, 저희가 질문이 되게 많습니다. 언제 1순위인가요? 84AC도 보여주나요? 당장 이사 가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보실 공간은 공용 욕실인데요. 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과 난방이 적용됐고요.
네.
슬라이딩 거울장과 욕조가 기본 제공됩니다. 그리고 네, 감독님 그 휴지걸이 위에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저기 보이시죠, 지금? 띠링. 감독님 손 출연.
스마트폰 거치대가 포함된 휴지걸이입니다.
네.
이거 은근 편리하거든요.
왜 우리 씻을 때 그 음악 들으면서 씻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변기 이렇게 닫아놓고 위에다 올려놓거든요.
네,
여기에 두고 씻으면 물 튀거나 떨어뜨릴 일이 없어서 되게 좋겠네요.
그렇죠. 역시 사용자의 시선에서 설계한 힐스테이트의 장점이겠죠.
네.
네, 이번에 보여드릴 공간은 침실 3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죠.
가볼까요?
네, 여기 보시면 가구를 따로 놓을 필요 없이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네.
내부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한번 볼까요? 헉, 어머머.
꽤 깊죠? 이렇게 제 팔이 하나 다 들어갈 정도로 깊은데요.
네.
다양한 의류뿐만 아니라 이불까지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 수납까지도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침실 3을 만나보고 계셨고요.
네.
다음으로 저희가 또 준비한 방이 있습니다.
네, 옆으로 넘어가 보시죠.
네. 오, 바로 옆에.
바로 옆에는 침실 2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 보실까요?
네, 먼저 들어가 볼게요. 헉!
네, 이곳은 자녀가 있으시다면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또 뭐 꽃꽂이를 하신다든지 책을 읽으신다든지 하는 나만을 위한 그런 취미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 맞아. 네. 네, 운동방, 러닝머신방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는 지금 서재처럼 꾸며져 있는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방의 용도를 좀 선택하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도 84B와 마찬가지로 침실 2와 침실 3을 통합형으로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살고 싶어요. 세심한 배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최대한 댓글 좀 읽으면서 라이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기 전에 저쪽 한 번만 볼까요, 감독님? 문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저쪽에. 네.
네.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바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gasps> 어머머머, 이게 무슨 일이야?
주거용 오피스텔인 걸 감안했을 때도 세탁기를 두어도 넉넉한 공간 보이시죠?
네. 네, 아니 이렇게 수전까지 있으니까 왜 아파트에는 있는데 여기 없으면 좀 섭섭할까 봐 좀 빠짐없이 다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맞아.
네, 또 이쪽에 오시면 바로 옆에 수납장이 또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gasps> 네.
바로 보시면 여기 옷장이 있습니다.
네.
옷이나 침구류 보관도 가능하고 공간 가성비를 생각해서 엄청 잘 나왔어요.
맞아요.
코트부터 짧은 옷까지 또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고 위에는 뭐 가방 같은 것도 놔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 좋네요, 좋네요.
네. 그리고 또 옆에 야심작? 뭐 제가 봤을 때는 주거용 오피스텔에서 가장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야심작.
짜자잔!
어머!
옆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 옵션 중 하나인데요.
아. 네.
수납력을 높이시고 싶다면 주방을 이렇게 팬트리와 소형 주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식자재를 딱 꺼내요. 꺼내서 한 발, 두 발, 세 발.
뭐야, 뭐야? 어머!
이렇게 딱 세 발 만에 딱 조리대로 와서 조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1초 컷?
네, 그쵸. 1초 컷이죠.
2초 땡? <laughs> 아니, 지금 반응이 너무너무 지금 뜨거웠고요.
<laughs> 네.
오피스텔인데 엄청 넓네요. 뭐 오피스텔 같지가 않고 아파트 같네요. 수납 깡패네요. 수납 엄청 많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채령 씨 언제 그렇게 자리 잡았어요?
네. 저요? 아유, 잘 좀 앉아있고 싶었습니다.
<laughs> 지금 이 채령 씨를 기준으로 위아래 보이는 곳이 다 수납장인데요.
네.
좀 더 넓게 쓰고 싶다면 주방 다용도 아일랜드 옵션을 선택해서 이렇게 아일랜드식이 원래 이렇게 수납장이 같이 되어 있잖아요.
아. 네.
네, 이런 식으로 같이 수납장이 붙어있는 형태로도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오. 자, 이 타이밍에서 반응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빈 씨, 어때요? 거기 반응은?
네, 일단 제 반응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깜짝 놀랐어요. 요즘에는 정말 힐스테이트에 입주하면은 뭐 가구 같은 거 가전제품 하나 필요 없을 만큼 정말 구색이 잘 갖춰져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너무 놀란 거는 에어 워셔 기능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미세먼지도 미세먼지인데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걱정하시는데 밖에서 입고 오는 뭐 세균이나 바이러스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찝찝하거든요.
그렇죠.
현관에서 와, 깜짝 놀랐어요. 정말 저 이 기능 너무 대박이었습니다. 자, 지금 스케치북으로 다들 같은 분들 힐스테이트 살고 싶다, 대박이다, 수납 걱정 끝이다.
네.
정말 수납장이 정말 잘 되어 있었죠. 그리고 나도 살래. 조수빈 아나운서 응원해주신 윤정현님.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오.
지금 댓글에서요, 주방이 참 특이하니 마음에 든다. 그리고 수납 깡패다. 아까 이제 우리 채령 씨도 읽어주셨는데요.
네.
자, 지금 다른 구조 보여주시냐고 하는데 이제 84제곱미터 아까 그 아파트 구조 보여드렸고 지금 오피스텔 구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 가운데서 가장 많은 질문이 이거 오피스텔 맞냐? 오피스텔 맞냐였어요.
맞아요.
오피스텔이냐 아파트냐 계속 지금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여러분 방금 보신 구조가 바로 주거용 오피스텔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같았죠? 예, 어떻게 보면 아파트보다 더 잘 되어 있다는 생각마저 들었는데, 자, 입주민을 생각한 배려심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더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오피스텔이 원래 가장 큰 단점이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는 건데 힐스테이트 이 대명 센트럴은 정말 수납 공간을 빠짐없이 빼곡히 잘 채웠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이번에 84 OA 타입 주방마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주방 상판과 벽체는 세라믹 타일로 고급스럽게 연출을 했습니다. 또 옵션 적용을 안 하신다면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 벽체는 기본 타일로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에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리한 이 사각 싱크볼이 있습니다. 또 이게 넓어야지 설거지하거나 이럴 때 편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자세히 보시면 음식물 탈수기도 있고요. 네, 여기 있어서 음식물 건조할 때도 너무 편하겠죠?
오, 네네, 좋죠.
그리고 제 왼편에 렌지 후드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네.
또 여기 보시면 하이브리드 쿡탑과 기능성 오븐 옵션 품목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아까 수납을 좀 보셨을 텐데, 자, 이쪽 위쪽에 보시면 저희가 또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팬트리가 있어서 주방은 좀 수납이 좀 아쉽지 않을까 하시면요. 아니요. 역시나 수납하면 힐스테이트, 힐스테이트 하면 뭐요?
수납이요.
그렇죠. 아, 좋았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쪽으로 계속 이동을 해볼게요.
네.
다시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요. 빌트인 김치 냉장고가 있고요. 또 빌트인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소형 주방 옵션 선택 시 빌트인 콤비 냉장고가 제공됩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쭉 주방까지도 만나보셨습니다.
네.
자, 소형 주방 옵션을 선택하면 팬트리에 빌트인 콤비 냉장고까지 알찬 구성으로 설날은 지났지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가 거실로 왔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인테리어가 정말 세련됐죠.
네, 눈길을 확 사로잡네요.
네, 일단 아트 월은 세라믹 타일로 고급미를 더했고요.
네.
10cm 높아진 우물 천장 봐주세요. 이게 또 개방감을 주거든요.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네.
정말 오피스텔인데도 좁아 보이지 않는 이유가 이런 세심한 배려 덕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왼편에 미세먼지 저감 방충망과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네.
84 OA의 경우 거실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댓글 저희가 최대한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 견본 가서 볼게요. 예, 견본 가서 오셔도 괜찮습니다.
네.
오셔서 보셔도 괜찮고 저희랑 라이브로 3월부터 그렇죠.
하지만 예약은 3월부터. 네. <laughs>
자, 아파트 뺨치는 공간에 풀옵션 견주는 기본 옵션까지도 저희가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의 장점들만 완전 쏙쏙 뽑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 수빈 씨?
질문 받아볼까요?
네, 네, 네.
맞아요.
일단 제가 댓글 잠깐 하나만 읽어드릴게요. 혹시 저희가 정해진 댓글만 읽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들이 많은 전혀 아니고요.
네. 아. 네.
지금 두 분이 바쁘시다 보니까 다 읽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혜원 씨가 오늘 84A나 C도 보여주시냐. 근데 제가 잠깐 끼어들면은 84제곱미터 B타입 보실 수 있고요. 또 OA, 84 OA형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또 위에서 112형 견본주택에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오시면은 또 다른 구조 궁금하신 게 있으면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을 준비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질문 하나 받아볼게요. 자, 질문.
네, 김선희님. 네.
네, 바닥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자세히 좀 보여주세요.
아, 바닥은 저도 궁금했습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예.
자, 바닥을 자세히 보여달라는 좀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바닥 설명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옵션 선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복도와 주방, 거실 바닥에 오염에 강하고 높은 열 전도율을 자랑하는 폴리싱 타일이 시공되는데요. 옵션 미선택 시 강마루가 적용됩니다.
자, 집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인테리어 중 가장 먼저 하는 게 뭔 줄 아세요? 맞아요. 바닥 인테리어거든요. 집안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잡아두기도 하는데 폴리싱 타일은 외관도 좀 훌륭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아주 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사할 때 왜 벽지는 쉽게 바꿀 수 있는데 바닥은 쉽게 바꾸기 어렵거든요.
네. 네, 맞아요.
처음부터 이 폴리싱 타일을 시공하면 좀 편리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보여드린 요 똑똑이.
네. 네, 이거 벽면에는 외부에서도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한 홈 네트워크 wall pad까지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뭐 가스, 전등, 뭐 남은 전력과 잔여 전력까지 한 번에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 아까 말씀드렸고요.
네. 네.
이번에는 침실 1 함께 보시죠.
자, 아니 저희가 댓글을 최대한 읽고 싶은데 꼭 이런 댓글만 읽게 돼요.
네.
아시잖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런 댓글이 <laughs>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오피가 참 고급스럽네요. 집이 이쁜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네, 침실을 보실 텐데요. 먼저 이쪽으로 발코니를 함께 보시죠.
네.
모던한 느낌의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의 인테리어와 함께 발코니로 나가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위에 있고 오른쪽 편에는 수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84 OA의 경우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이 왼편에 같이 마련되어 있어서 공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자, 공간 가성비 갑 그리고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주거용 오피스텔을 보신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괜찮죠? 오케이, 좋습니다.
네, 이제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볼까요, 감독님? 이쪽으로 들어오시겠어요?
네.
다 같이 들어오세요. 어머.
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은 공간 특화 옵션이 다양한데요.
네.
여기에 바로 숨겨진 옵션이 있습니다.
맞아요.
바로 드레스룸을 넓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드레스룸과 수납장을 2배로 확장한 H 드레스퀘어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네네.
파우더룸 공간까지 오른편에 있잖아요. 이걸 통으로 드레스룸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보여요.
거울장부터 시스템 선반까지 다양한 수납장 구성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네.
해당 옵션은 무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보세요. 두 배로 커지니 두 배로 더 멋있는 게 지금 눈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2단장으로 상하이 구분해가지고 걸 수도 있고 또 취향대로 골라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의류관리기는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다는 점 메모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난방 적용된 미끄럼 방지 바닥과 파티션형 샤워부스, 그리고 거울 슬라이딩 장이 있고요. 비데와 욕실 청소건 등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욕실 청소건 너무 편리하겠죠?
네. 자, 지금 이렇게 저희가 욕실까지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네.
아유, 지금 많이 좀 궁금한, 넓다. 근데 오피스텔인데 드레스룸 괜찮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최대한 댓글 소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대수 궁금해요. 저 확인하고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오피스텔 지금 보고 계시죠? 기대에 기대를 더하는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지금 주거용 오피스텔 유니트를 좀 만나보셨는데요. 마지막 유니트로 이동하기 전에 나미 씨와 같이 제가 좀 Q&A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질문 되게 궁금해서 아까 지금 저희한테 주거용 오피스텔만의 장점이 뭐가 더 있나요? 라고 하셨어요. 공간 가성비 좋고 아파트와 크게 다르지 않는 거는 제가 직접 봐서 알겠는데 혹시 그 외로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주거용 오피스텔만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이 아파트와 함께 있는 복합단지다 보니 단지 내에 위치하게 되는데 그 위치가 49층 최고층이어서 sky view를 언제 어디서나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오. 어디서나. 그렇지. 네.
뿐만 아니라 오피스텔만의 커뮤니티 시설이 있어서 그것 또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4베이 등 다양하게 선택 가능한 옵션 평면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네, 기대 이상입니다. 실물 보고 싶은데 예약이 다 찼네요. 3월부터 가능합니다. 소통 잘해주셔서 너무 좋아요. 최대한 많이 소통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힐스테이트만의 스타일리시한 설계가 돋보이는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주거용 오피스텔 84 OA 유니트였습니다. 힐스테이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 자, 자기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라이브라 가능합니다. 이동할 동안 저희가 영상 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